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십이월 이십사 일 우리 알씨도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어, 부스터샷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비씨디 먼저 보시면은 품사의 문제로 준비되어져 있고요. 전체적인 구조 분석이 필요하죠. 어, 일단은 이 가게가 결정했다 뭐를 목적어 자리에 that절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It will start selling dishwashers라고 해서 문장 여기서 끝나요. dishwashers 판매하는 걸 시작하겠다고요. 근데 뭐 하기 위해서? 제품군을 확장하고 더 넓게 만들기 위해서라고 들어가 있죠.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으로 쓰인 것으로 정답 D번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되어질 때는 in order to 부정사라던가 so as to 부정사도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 번 문제입니다. 동사의 모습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고 찰스 잉그램이라는 사람이 데이턴의 시장이다라고 해서 동격 관계로 들어가서 여기까지가 전부 주어 자리입니다. 그럼 이제 동사가 되겠고요. 뒤에 보니까 도시의 lack이라고 해서 명사 목적어에 해당하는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 한번 보실게요. 일단은 우리가 수 그리고 태, 시제의 순서로 문제를 푸실 건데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인 상태에서 S 들어가 있고 미래구, 과거구 또 should니까 수로 풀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에요. 그럼 이제 태로 들어가 보시죠. 피피 앞에 비동사라고 해서 C번과 D번이 수동태로 들어가 있는데 뒤에 명사 목적어가 있을 뿐더러 사람이 직접 addressing 하는 거잖아요. 능동적 행위로 들어가므로 C번, D번도 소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머지 남아있는 게 시제인데 글의 뒤를 좀 보시면 시제의 단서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뒤에 보시니까 tomorrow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미래를 나타내주는 미래 단서인데요. 가장 기본적으로는 will이 생각나시겠지만 이렇게 문제가 출제될 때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현재 진행 시제를 정답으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현재 진행은 이미 예정되어져 있거나 가까운 미래를 표현해 줄 수 있는 역할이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뭐 soon이라든지 뭐 shortly라든지 아니면 tomorrow 이런 식으로 미래를 표현해주는 단서가 있는데 will이 아니다? 그럼 현재 진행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삼 번입니다. Due to the disappointing uh, light snowfall 때문에 여기는 will probably have 뭐뭐뭐 visitors. 제일 중요한 건 앞에 지금 원인으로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이죠. 여기는 눈이 많이 와야 돼요. 왜냐면 스키 리조트니까요. 자, W라는 스키 리조트에는 눈이 많이 와야 그 새하얀 눈, 인공눈 말고요. 인공눈은 넘어지면 아픈 거 아시죠? 정말 실제로 눈 위에서 스키 탈 때는 더 부드럽고 넘어져도 별로 안 아프고 그런데 disappointing, 실망스러운 정말 조금밖에 안 온 light한 눈 때문에 라고 들어갔으니 이번 시즌에서는 visitor가 더 적었겠죠. fewer이라고 들어가는 게 정답입니다.
Few 다음에는 복수의 명사를 쓸 수 있고요. 지금처럼 앞에 a가 없는 경우라면 거의 없는이라고 부정 해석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Neither는 neither A nor B라는 포인트 기억해 주시고 예, every 같은 경우는 뒤에다가 단수 명사를 써야 되는데 복수 명사랑 어울림이 좋지가 않죠. Higher이 들어간다면 내용상 맞지 않겠죠. 그리고 higher number 이렇게 수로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요. 정답은 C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initially rather than with regard to, 뭐 for instance. 자, 뭐 여러 가지 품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부사도 있고 rather than은 등위 접속사 내지는 전치사, 그리고 with regard to 전치사, for instance는 예를 들어라고 해석되어지는 대표적인 뭐 접속 부사로 많이 쓰이죠. Save City Supermarket이라는 이곳은 will install 설치할 겁니다. Automated self-service checkouts. 그러니까 자동 스스로 하는 체크아웃을 설치할 겁니다. 우리 아이스크림 가게 가면은 진짜 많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 뭐 이렇게 바코드 해가지고서는 다 셀프로 여러분들이 체크아웃 하시죠. 그리고 뒤에 보니까 hire new checkout operators라고 들어가 있어요. 그럼 여기 또 동사가 중복되고 있는 거죠. 동사가 어쨌든 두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동사끼리 연결해 줄 수 있는 접속사의 역할도 필요할 뿐더러 또 내용적으로 봤을 때에도 새로운 체크아웃 operator를 고용하기보다는 이렇게 셀프로 할 수 있는 걸 설치할 거다가 적합하죠. 등위 접속사로 들어갔을 때에는 여러분 뒤에 이렇게 동사의 원형으로 동사끼리 연결해 주는 경우에는 병렬 구조를 만들어 주면서 동사의 원형으로 쓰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 번 어휘 문제입니다. Customarily라고 들어가면 뭐 습관적으로라고도 해석할 수 있고 관례적으로, 관례상으로도 해석 가능하고요. Perfectly는 완벽하게, nearly는 거의, 그리고 D번은 뭐 잠깐 이렇게 해석 가능하죠. 우리의 품, 품질 보증 에이전트는 하고 call이라는 동사 들어가고 그 사이에 들어갈 만한 부사를 찾아주시면 되거든요. 고객님들에게 전화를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that 이하를 확실히 하기 위해서 고객님에게 전화를 하죠. 그들이 받은 서비스에 만족하셨는지를 확실히 하기 위해서 품질 보증 에이전트, 우리 대리인분들이 어떻게 전화하는 게 맞겠습니까? 완벽하게 전화하다, 거의 전화하다, 잠깐 전화하다 다 이상하죠. 관례적으로 전화하다, 습관적으로 전화하다라고 들어가는 거 A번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뭐 vocabulary 세 개만 좀 마무리하고 시험장 가시죠. A번 secure 그리고 B번에 confident이라고 들어가 있습니다. 고객님들의 private health records, 사적인 건강 어떤 기록들은 안전하게 보존되어야 하죠. 안전한이라고 해석되어지는 A번 정답 들어가시고요. 쌤, 비밀로 보존되어져야 한다, 비밀로 유지되어져야 한다라고 해서 B번도 되는 거 아닐까요? 라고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 B번은 자신 있는, 자신감 있는 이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기밀의 비밀의라고 들어가는 건 confidential이죠. confidential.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directly는 곧바로, tentatively는 임시적으로, 잠정적으로라고 해석되어지는 단어고요. Staff members should forward. Forward가 나오면 항상 여러분 to가 같이 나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질문, 어디랑 관련된 질문이라면 지점 폐쇄, 지점 닫는 거네요. 어, 지점 폐장과 관련된 질문들을 우리 인사과 매니저인 힐다 쪽으로 직접적으로 보내는 거죠. 어, 정답 A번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attendees, 참석하는 사람들 of 무슨 무슨 심포지엄 쭉 들어가고 have decided 결정했다. 뭐 하기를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 international symposium에 우리 참석하시는 분들은 그 근처 surrounding countryside를 뭐 하는 거, go on 둘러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excursion 들어가는 게 적합하겠죠. excursion은 소풍이란 뜻이 기본으로 들어가고 회사에서 excursion 가는 거면 야유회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A번에 들어가 있는 itinerary는 어, 스케줄의 어, 고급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행 일정표라던가 출장 일정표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우리 크리스마스 이브에 시험 치시는 분들 모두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인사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